아, 나 지금 여기 언제 나와야죠? 지금 대충 100일은 계속 있었던 것 같아. 아, 뭐라고? 아, 뭐라고? 아, 심심하다고. 아, 그럴 줄 알고. 모르겠어. 뭐, 슬슬 뭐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까? 일어나면 뭐, 난 재밌을 것 같아. 오이, 친구들. 지금 내가 듣기로 여기서 폭탄이 떨어지고 있어. 그 폭탄을 발생시킨 사람이 바로 너희가 그토록 찾던 그 손, 뭐시기 뭐시기 하는 그 사람이거든. 빨리 그 사람 만나러 빨리 동굴로 가봐. 오케이, 빠이빠이. 아, 가기 싫은데. 아, 친구야, 이제 재밌는 게 생겼거든. 오케이, 그럼 우리 한번 이제 출발해보자. Let's go! 우와, 야, 여기 뭐야, 여기. 왜 갑자기 이런 데 온 거야? 어? 뭐가 문제야? 어? 잠깐만. 저기 저 사람 뭐야? 안녕, 지금? 너 뭐야? 누군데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 칼빵 뽑는 건데? 어? 너 뭔데? 응? 있지, 있지. 너 나 기억 안 나? 너가 나 예전에 버렸었잖아. 나 그때 얼마나 상실감이 컸었는데. 그래서 지금 복수해주려고. 어? 잘 알겠지? 그러면 내 마음을 이해한다는 의미로 하나 더 줄게. 아, 이 차가 이 심장에 찔렸어. 이씨, 너무 아픈데 지금 나 지금 그 누구보다 아파. 나 이러다 죽어. 와, 나 죽어. <laughs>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너도 처리해야 되잖아. 가자.